필수 15번 연립 2차 방정식의 활용. 지름이 13인 원에 내접하는 직사각형 둘레가 34cm이다. 이 직사각형의 가로 세로 길이를 구하시오. 직사각형의 가로가 세로보다 길다. 일단 원을 그려야 되겠죠? 잠시만요. 원을 그려보겠습니다. 원이 이렇게 나오겠죠? 자, 원에서 직사각형이 있겠죠. 여기 중심이 있겠고 직사각형 그려보겠습니다. 자, 그렸어요. 자, 가로가 더 기니까 가로 여기를 x라고 놓고요. 세로를 y라고 놓을게요. 자, 그리고 요건 지름이에요. 요건 요렇게 좀 지름이 나오겠죠? 요 지름은 13이래요. 여기는 직각이죠. 그러면은 우리가 첫 번째 식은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해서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13의 제곱이다. 169다. 그 다음에 둘레가 34라는 것은 x 더하기 y를 하면 얘를 2로 나누세요. 17 이렇게 좀 되겠죠. 그러면 자, x제곱 플러스 y제곱이라는 것은 합의 전체 제곱에다 마이너스 2xy예요. 그럼 얘가 17의 제곱이 17 곱하기 17이 7, 7에 49, 7, 1은 7, 11, 289죠? 289. 외워야 되겠죠? 289, 289. 자, 289예요. 289 빼기 2xy가 요게 얼마예요? 13의 제곱이 169죠? 169가 나옵니다. 169. 그러면 2xy는 169를 빼주면 120 나오죠. 결론이 xy가 60이 나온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다시 써보면 합은 17이고 곱은 60이다. 그런데 얘는 6 곱하기 10, 12 곱하기 5네요. 12 곱하기 5가 돼서 12,5도 있고 5,12도 있는데 우리는 가로가 더 길다고 했으니까 가로를 앞에 놓을게요. x, y라고 해서 요게 되겠죠. 가로와 세로의 길이는 가로는 그래서 12가 되고 12가 되고 세로는 5가 되겠어요. 5, 12, 13, 5, 12, 13. 우리 이런 것도 금방 외울 수 있겠죠? 5, 12, 13이니까 5하고 12 더하면 17, 17의 2배가 34. 바로 딱 떨어지네요. 네, 10으로 한번 풀었습니다.